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내가 오늘 나를 떠나가다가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내가 찾으러 갔던 암나귀들을 찾은지라. 네 아버지가 암나귀들의 염려는 놓았으나 너희로 말미암아 걱정하여 이르되 내 아들을 위하여 어찌하리요 하더라 할 것이요. 내가 거기서 더 나아가서 다볼 상수리 나무에 이르면 거기서 하나님을 뵈오려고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리니 한 사람은 염소 새끼 셋을 이끌었고 한 사람은 떡 세 덩이를 가졌고 한 사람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진 자라. 그들이 네게 문안하고 떡 두 덩이를 주겠고 너는 그의 손에서 받으리라. 그 후에 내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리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영문이 있느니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내가 네게 가서 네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칠 일 동안 기다리라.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함을 보고 서로 이르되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그곳의 어떤 사람은 말하여 이르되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냐 한지라. 그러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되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더라. 사울이 예언하기를 마치고 산당으로 가니라. 사울의 숙부가 사울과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디로 갔더냐? 사울이 이르되 암나귀들을 찾다가 찾지 못함으로 사무엘에게 갔었나이다 하니 사울의 숙부가 이르되 청하노니 사무엘이 너희에게 이른 말을 내게 말하라 하니라. 사울이 그의 숙부에게 말하되 그가 암나귀들을 찾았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더이다 하고 사무엘이 말하던 나라의 일은 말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스라엘은 왕을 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주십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사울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강하게 임재하여 주셨죠. 그래서 사울은 마치 선지자가 된 것 같이 예언을 합니다. 그가 예언하는 모습을 본 사람들이 모두 놀랍니다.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을 했다 하는 사건은 동네 사람들에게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예언은 장래 일을 말하는 예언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다는 의미가 더 큽니다. 예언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선지자 학교에 입학해서 평생을 선지자로서 살아가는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작은 지파인 베냐민 지파에다가 별 볼 일 없는 가문의 사람인 사울이 선지자처럼 예언을 하니 사람들이 놀라는 건 당연하죠. 그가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이 선지자로서의 면모를 보였다. 이거 사람들에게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성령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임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사건을 통해서 두 가지 우리 청연교회의 삶에 적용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우리가 예언한다는 것, 즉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사실을 우리 이웃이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숨어서 일하지 않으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오 절에서 주님이 말씀하셨죠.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왜 등불을 켜서 상 밑에 두지 않고 탁자 위에 둡니까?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어떤 공동체인가 하는 것을 우리 이웃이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오벨리스크 오피스텔 이웃들에게, 또 미사동 주민들에게, 더 나아가서는 하남시 전역에 우리 교회가 하는 일에 대한 소문이 퍼져야 합니다. 청연교회가 하나님의 복음을 말하고 있다라는 소문 말입니다. 많은 교회들이 교회가 자랑해야 될 본질적인 것들은 자랑하지 않고 주변에 속한 것들을 자랑합니다. 화려한 건물, 여유 있는 재정, 높은 지위를 가진 성도들. 그런 교회들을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얼마나 자랑할 게 없으면 교회가 건물을 자랑할까? 얼마나 내세울 게 없으면 세상에서 잘 나가는 성도들이 우리 교회 다닌다는 것을 내세울까? 그런데 우리 청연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저만 해도 우리 교회 공간 자랑을 얼마나 해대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교회 모임 비전과 또 우리 교회 모인 사람들 자랑도 엄청나게 많이 하고 다녔습니다.
이제 막 시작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입으로 말하는 선지자라는 이 사실을 잊으면 우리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신 좋은 것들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아름다운 공간도 우리에게 주신 비전도 함께 모인 우리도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우리 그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 이웃이 알아야 할 것은 우리 교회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교회라는 것, 우리 교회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항상 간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성령의 강한 임재 가운데 선지자들과 더불어 예언을 하던 사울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나중에는 악한 영에게 지배를 받는 자가 되었습니다. 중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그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거부하고 스스로가 삶의 주인이 되기를 원하였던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아니 보다 정확히 말하면 우리가 늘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 거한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명자로서 교회의 모습을 유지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스스로 우리 삶의 주인이 되려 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버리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고 말 것입니다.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오늘 우리 청연교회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기름 붓고 너희에게 입맞추어 너희를 이 시대에 참된 교회로 삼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행할 일은 항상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구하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성공을 추구하는 교회도 많고 남들보다 유명해지기를 구하는 목사도 많습니다. 생각해보면 다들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닐 것입니다. 처음에야 얼마나 거룩한 마음으로 또 순수한 열정으로 시작했겠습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유혹이 밀려오기도 하고 조그마한 성공으로 인해 교만이 싹트고 결국에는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닌 세상 사람들의 눈에만 들고자 하는 모습으로 변하는 교회와 목사들 참 많습니다. 사랑하는 청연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끝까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만 추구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이 아침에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첫 번째로 우리 청연교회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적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또 두 번째로 이것을 위해 계속해서 성령 하나님을 간구하고 그분과 동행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오늘 하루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힘차게 살아가는 모든 청연 가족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